엄마 봐봐.
빰빰빰.
<laughs> 어이, 빠빠빠 했어?
不要骂这个。
<laughs> 엄마한테 엄마를 쑥싹쑥싹 하면 어떡해. 땅콩이가 해.
跟爷爷干杯！
哎，
来，来来来，干杯！哎，快快快，
说快了，说快了。
哎呀，哎呀，我这小尿不湿能够吗？
와, 이쁘다. 자기야, 무슨 색이야? 买了什么颜色? 자기? 黑色? 忘了. <laughs> 봐봐. 오, 홍서야, 홍서. 빨간색이네? 이쁘다, 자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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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자기. 와, 좋다, 이거. 땅콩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오늘은 화과 먹는 날. 우후. 우후.
直接上高走那条路直冲的，绕过去岳刚请他吃饭那个饭店，上右一拐，直接上
땅콩 조개 먹을.
你你吐了，我不给你倒。
맛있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땅콩아.
왜요?
왜? 너무 맛있어?
想啊，吃这么多肉，
爸爸，
어이. 어, 여기 빠빠 있어?
妈 妈，
엄마는, 엄마는 어딨어? <laughs>
别把你鼓。
熟了，熟了，熟了。
先给老几老村，啊，先给老几老村。
어.
七七七七七婆婆七七婆
칙칙벅벅, 칙칙벅벅. 슝. 어요요요요. <laughs> Up and down. 땅콩아, 그지? 슝 내려가 버렸어. 바쁘다.
的，
<laughs> 다 했어? <laughs> 아이야. 땅콩 치킨 맛있어?
嗯，嗯，这个婆婆，
음, 엄마 거 커피야, 커피.
奶奶来，来奶奶来，
커피. 땅콩 물? 땅콩 물 저기 있어. 갖고 와.
这个那个妈妈，
어, 맞아. 이건 땅콩이 거고, 이건 엄마 거야. 땅콩이 거. 응, 아빠가 물 줬네. 씨씨 해야지.
爸爸是谁？
啊，爸爸。
응?
嗯
너무 맛있어?
嗯，这个有吗？
응?
有吗？有。
<laughs> 발 간지러워?
嗯
<laughs> 어디 간지러워?
嗯嗯。
<laughs> 봐봐. 왜 어디? 뭐 간지러워?
I go to了。
어, 다 먹었어. 땅콩 그거 먹어 이제 또. 맛있어? 어때?
甜不甜？甜不甜？
네.
응. 맛있지?
还毛多。
봐봐. 음.
嗯，
너무 맛있어? 땅콩아? 맛있다 해야지. 맛있다 해야지.
这咋？
어.
嗯。喵。妈妈，妈妈喵。
어. 영이 있었어?
只能在这边动，在这边看，只能这么看，不能动哈。听见没有啊？
어.
好了。
是吧？可以，我觉得。 땅콩 영이가 어떻게 땅콩 영이가 갖고 왔다. 영이가 좋대. 땅콩 재밌어? 어떻게 땅콩아? <laughs> 어. 갑오징어, 오징어. 그지? 저기 이런 거 사야지.
你什么不一样的？
大小不一样，这个小，这两个大。
我炒点大。
大的吧。
这个这个干净。
过来。那么，
这二都要多少？
어떻게 사? 小的吧，小的是吧？ 오, 여기 있네.
要小的，
这这也有。
暂时不需要，我再炒点虾。
拿不断，但是拿不断，但是二都堆积了，
来小的，小的，
我多吃两个
就是小的，
小的，어.
小的啊，不要大的啊。
嗯，就是小的。
我活了啊，我吃两个活的。
够了吧，자기야.
不要紧，你放冰箱里边，
这没几个，哎哎哎，隔远点儿，
우후! <laughs>
放冰箱里边。
隔远点儿。
알았어.
过来，过来，过来。
一个三个，
이거 싼 거, 이거 两个三个.
嗯，不行，嗯，
만져봐, 땅콩아. 왜 만져봐? 무서워? 만져봐. 엄마처럼 이렇게 만져봐. 요요, 요요, 요요. 만져봐.
那个是活的，
不行，不行，
우.
靠着张口那边那是活的，
이거, 이거? 또 이거.
那个是
우.
不行，
이거?
不是，
이거?
不是要，
어, 오, 땅콩 이거 봐. 우와! 무서워. <laughs> 너 무섭지? <laughs> 아유. 엄마, 이거는 이제 얘는 이제 냉동실에 냉동해놔야 돼. 네?
这这个，
이거, 이거? 꽈배기? 여기서 꺼내. 여기 있어요. 자, 여기로 꺼내세요. 꽈배기 먹어. 손에 사, 사탕 묻었지? <gasps> 땅콩아, 다 묻히면 안 돼. 엄마가 줄게. 엄마 꺼내줄게.
是这么说吗？没有为什么？我不说呗。啊啊
어, 먹어봐. 엄마 잘라줄게. 먹어봐.
啊！真的没有喂。
음.
맛있어? 누가 그렇게 하지? 어휴, 더러워. 땅콩이랑 안 놀아야겠다. 어, 땅콩이 더러워. 어, 더러워. 엄마 커피 먹어야지. 어, 땅콩 엄마 짠할래? 어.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너 뭐가 신나? 네가 쏟아놓고? 땅콩? 어? 신났지? 와, 대박. 맛있을 것 같아. 홍합도 있고, 석화 있고, 가리비도 있고, 바지락 넣고, 그리고 낙지인가 쭈꾸미인가 랑 해서 오늘의 만찬. 어, 우리 먹었잖아. 와, 대박. 냄새는 진짜 좋다.
样的，
좋다. 대박이다.
近点拍。
이야, 매울 것 같아.
嗯。
물 넣어야 돼, 물. 그지? 이야. 오, 대박. 우와.
这下边的有味儿，上面的没味儿，是吧？
뜨겁지, 자기야? 우와, 대박. 이야.
对吧？
우와, 진짜 살 대박 크다. 땅콩아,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땅콩이 케이크 먹어. 케이크 먹어, 땅콩이. 너무 큰가? 엄마 잘라줄까, 애기? 그렇게 먹을 수 있어?
嗯，你闻闻。
냄새 좋아? 이거 되게 비싼 거래.
嗯，很柔。
음, 이거 안 떫다. 떫은 맛이 없다.
嗯，
어때, 땅콩이? 너무 맛있어? <laughs>
快吃。如果你妹妹来中国，我这么做给她的话，怎么办？
이거 我觉得都喜欢吃，我爸爸也肯定会喜欢吃。这个味儿，那辣的。 땅콩아, 생일 축하합니다 했어? 어. 와, 이거 진짜 크다, 자기 이거. 와. 그지?
嗯，
야, 대박.
先凉一点，
뜨거워, 지금.
把壳儿一类的东西，
그 사람 말에 의하면 이런 걸 하면 무슨 집 말이라네. 그분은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어.
我的是这个，
땅콩 이거 먹을 거야? 케이크?
哎，下去。
아, 차 마실 거야?
这都烂了，
와, 대박이다. 이거 몇, 저, 多少年了?
比当空还大。
어, 땅콩아, 너보다 더 오래된 차야. 땅콩아. 알아? <laughs> 少放, 자기야.
剩下的，
<gasps> 어머머머, 이렇게 많이 넣어?
剩下的等你爸爸来的时候再喝啊。
그래, 그래.